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데코 토핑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한 가지는 초코 시럽 토핑이랑 또 한 가지는 sprinkle 토핑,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따로따로 할 거기 때문에 준비물 따로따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초코 시럽, 그거 초코 시럽 토핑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요렇게 요런 초코 시럽이랑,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 제 채널에 있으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렇게 비닐로 된 거 필요합니다. 어, 잠시만요. 하나 다른 걸로 해볼게요. 네, 요거. 네, 이렇게 비닐로 된 거 필요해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되게 간단한 강좌가 될 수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얘를 짜줘야 해요. 초코 시럽을. 어머어머어머. 갑자기 확 나왔네요. 모양을 그냥 여러 가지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확 나온 경우는 전 동그라미를 했는데 얘는 어쩔 수가 없네요. 이런 식으로. 뭐 얘는 데코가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하고, 또 어떤 거는 이렇게 빙글빙글 모양. 헐. 저 지금 뭐 만드는 거죠? 이상한데 뭔가. 요렇게 이상한 소리 들려도 그냥 무시해주시면 돼요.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모양 안 예쁘다. 제가 너무 여기 입구를 크게 뜯었나봐요. 제가 한번 마른 다 먼저 그 입구가 말라가지고 꽉 틀어막은 적이 있는데, 그때 그거 없애느라 가위로 더 잘랐더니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상하다. 하트 모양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정말. 얘를 좀 더 입구를 적게 자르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좀 크게 만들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얘를 이제 다 마르시고 떼시면 되는데요. 제가 한번 예시 작품을 만들어 봤어요. 예시 작품이 여기 있었나? 아, 맞다. 여기 있었지? 네, 요거고요. 여기에 제가 데코 토핑들을 다 넣어놨어요. 다른 거는 너무 쉬워가지고 말을 안 했고요. 여기 보시면, 보시면 <clears throat> 요렇게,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아, 뒤에 빨간 이렇게 있는 거는 딸기 슬라이스 토핑으로 한 건데요. 그냥 딸기색으로 염색해 주신 다음에 길게 밀어주시고 잘라주시면 돼요. 저 슬라이스로. 그리고 얘는 뭐지 책 아니, 롤케이크 토핑 자른, 자른 거고요. 그리고 보시면 초코 시럽으로 만든 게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때는 정말 이 모양이 예쁘게 나왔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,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. 이거 하트 모양이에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케이크 만들 때 그런 거, 케이크 만들 때 이런 모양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. 보시면 요런, 요런 모양, 빙글빙글 모양. 저는 이게 입구가 뭐 제가 섬세하게 안 돼가지고 이렇게만 한 건데 좀 더, 좀, 좀 더 많이 말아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네, 요런 식으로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주셔도 됩니다. 네, 하트 모양을 해주셔도 되고요. 뭐 별 모양, 근데 별 모양 좀 힘들 것 같아서 만약에 정말 잘하시는 분들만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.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, 하트 모양, 하, 안에가 뻥 뚫린 하트 모양 이렇게 여러 가지를 도, 이렇게 노, 도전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이거는 초코 시럽 토핑이었고요. 제가 sprinkle 토핑 만들기 준비물을 정리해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준비물 챙겨왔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예시작을 조금 옛날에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sprinkle이고요. 제가 이거 갖고 작품을 만든 적도 있는데 제가 아마 올렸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와플을 만들어 봤어요. 갑자기 화질이 안 좋아졌네요. 네, 이렇게 와플이 만들어졌는데 sprinkle 너무 많이 뿌렸나봐요. 네, 보시면 이런 식으로 sprinkle이 되고요. 아, 빠졌다. 아, 정말. 네, 이렇게 와플을 만들어 봤는데요. 얘 없는 것도 꽤 낫지 않아요? 아닌가? 얘가 얘 올려놓는 게 훨씬 더 좋죠.
요렇게. 아, 정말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일단 한번 준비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여기 보시면 핑크색, 흰색, 뭐 노란색 많이 있는데 빨간색이 없어서 오늘은 빨간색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준비물은 천사점토, 저는 진짜 이 정도만 만들 거예요. 이 정도 만들어도 꽤 많이 나옵니다. 네, 그 다음에 빨간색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이제 빨간색으로 염색시켜 줄 거예요. 이렇게 너무 연하게 하면 핑크색이 되니까 좀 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음 뭐지? 생각해 봤는데 빨간색, 빨간색 sprinkle도 있었나요? 빨간색 sprinkle이 있었나? 음, 모르겠네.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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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지금 보시면 핑크색이랑 색깔이 좀 달라요. 음, 근데 빨간색이 하기가 좀 그러네요. 빨간색 sprinkle 못 본 것 같아요. 아닌가? 봤나? 어, 모르겠네. 음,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저는 그냥 나중에 할 거니까 일단 얘가 빨간색이라고 가정을 해주시면 일단 얘를 이렇게 동그랗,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길게 말아주세요. 아, 그리고 어, 준비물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네요. 밀대 필요해요. 밀대가 어, 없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얘는 요렇게 그냥 이렇게 밀어주시고 밀어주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말라, 말, 말렸, 말랐을 때 얘를 이렇게 되게 얇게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두께는 음, 두께 비교샷 한번 해볼 거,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여기 만약에 이쑤시개라면 두께는 요 정도? 이게 이쑤시개, 요게 그 sprinkle, 이렇게 두께샷 해주시면 되고요. 좀 더 작은 걸 원하시다면 더 얇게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sprinkle 만들기랑 초코, 초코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유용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감사합니다. 바이.